여러분 이제 들리세요? <laughs> 마이크를 안 켜고 엄청 신나게 떠들었어요. <laughs> 이런 불상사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희입니다. <laughs> 오늘 코랄 메이크업 해볼 건데요. 왜 하냐면요. 왜 내 인생에 항상 이런 시련이 닥치냐면 내가 꼼꼼하지 않아서요. 내가 칠칠 맞아서기 때문이고, 이건 내가 막 사주가 안 좋아서가 아니야. 그냥 내가 멍청해서요. 그래가지고요, 요약하면요, 제가 오늘 어떤 촬영을 하려고 메이크업을 하는 건데요. 제가 실용음악과 보컬 전공으로 <laughs> 대학교를 졸업했는데요. 노래 유튜브를 다시 시작해보고 싶어가지고 그거 촬영한다 이 말이에요. 아, 갑자기 말하기 김이 확 새네요. <laughs> 방금 여기 프리가 핥고 가서 색깔이 이상해졌네요. 밖에 천둥번개 소리 들려 안 와? 제가 남자친구가 있는데요. <laughs> 남자친구도 실용음악과 보컬 전공으로 대학교를 졸업하고 저랑 같은 입장이죠. 노래 유튜브를 접고 다른 직업을 갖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요. 남자친구도 노래를 굉장히 잘하거든요. 언젠가 여유가 생기면 둘이 같이 유튜브도 해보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어제 녹음을 마쳤고요. 오늘은 그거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메이크업 했는지 보여드리면 좋으니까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다 뭐 이런 거예요. 제가 쿨 톤이잖아요. 근데 제가 코랄 컬러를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코랄 컬러를 사용하고 싶은 쿨 톤을 위한 영상을 제작해보자. 첫 번째는 <laughs> 이 코랄 컬러로 전체적으로 깔았고요. 살짝 눈 가운데만 색상을 약간 얹는 것 같은 느낌으로만 섞어줄 거예요. 눈 밑에도 눈 가운데만 살짝. 왜 이렇게 하냐면요. 그냥 코랄 컬러만 바르면요. 저는 얼굴이 진흙탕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붉은기를 넣어주는 거예요. 아, 마이크를 안 킨 걸 그래도 초반에 알았다니. 럭키 비키. <laughs> 맞죠? 럭키 비키잖아요. 제가 웜 톤이었던 시절 이런 진한 음영 컬러 굉장히 좋아했었는데요. 쿨 톤인 걸 알고 나서 갑자기 저한테 맞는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 거에 손이 안 가는 거예요. 근데 또 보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죠. 제가 여기서 말하는 웜 톤 컬러라는 거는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웜 톤 대표 컬러들 있죠. 쿨 톤 잘 못 쓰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대표 실험자가 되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저는 추정하기로는 몇 번 말씀드렸지만 겨울 클리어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약간 쨍한 색감 사용해가지고 해보려고요. 베이스랑 음영은 제가 혼자 다 깔고 왔거든요. <laughs> 마이크 안 켜고 촬영해서 앞에 다 자른 거 아니고요. <laughs> 제가 카메라 켜기 전에 베이스 메이크업은 다 하고 왔어요. 오늘 남자친구랑 같이 촬영할 거기 때문에 저의 이 검정색 머리에 드센 이런 남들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지만 강한 이미지가 좀 안 보였으면 좋겠거든요. 여리여리해 보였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이미 저는 그런 이미지가 제 생각엔 아니기 때문에요. 최대한 벌써 드세졌네? 벌써 무서운걸? 약간 구미호 같지? 어쩌라고 이렇게 생겼는데. 오늘은 아이라인을 살짝 그려줄 거라서 이거 제일 진한 컬러 있죠? 작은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아니 그래서 제가 머리색을 어떻게 바꿔봐야 되나? 눈썹을 다시 한번 탈색해볼까? 별의별 생각을 다 했거든요. 근데 사람은 역시 난대로 살아야 돼요. 저는 슈퍼 통뼈거든요. 지하철 계단을 두 칸씩 뛰어내려가다 발목이 뒤집혀도 인대 안 늘어나는 애예요. 저는 이 슈퍼 용가리 통뼈기 때문에요. 뼈도 안 부러지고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애초에 여리여리와는 좀 거리가 먼 사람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 뼈 얇으신 분들보다 살도 좀 더 빼야 말라 보이고 그래서 포기하고 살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오늘 왜 이렇게 말이 많냐고요? 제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고 오는 바람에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시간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벌써 메이크업이 다 끝나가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말이 굉장히 많거든요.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가지고 다이어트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먹고 싶은 게 많은데 참고 이런 다이어트 아니고요. 그냥 건강하게 먹고 싶어서 건강하게 먹고요. 운동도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 하고요. 다 제 마음대로 하고 있어요. 제가 예뻐 보이고 싶어서 하는 거고요. 아이라인 그릴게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먹고 싶은 것도 되게 많았고요. 운동도 하기 싫었어요. 저 진짜 솔직히 말할게요. 저 다이어트 약도 먹고 그랬어요. 근데 봐봐요. 여유가 왔어요. 뉴스에서 나오는 그런 위험한 약 말고요. 먹어도 되는 약으로 처방해 주시거든요. 살 잘 빠집니다. 그리고요. 약 중단하면요. 도로 찝니다. 진짜 마법처럼요. 싱 하고 돌아와요. 그래서 그 약을 먹은 동안만 잠깐 날씬할 수 있고요. 날씬한 것도요. 어떻게 빠지냐면요. 얼굴만 엄청 해골되고 배만 빠져요. 배도 막 지방이 빠지는 느낌이라기보단 그냥 약간 홀쭉해진다 해야 되나? 팔다리 안 빠져요. 다이어트는요. 건강하게 먹고 운동하는 게 최고인데요. 이거 억지로 하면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아직 지금 나 지금 이렇게 다이어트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기 조금 까부는 것 같으니까 제가 성공하고 다시 길게 얘기할게요. <laughs> 지금 저의 상태는 어떻냐면요. 먹고 싶은 거 그동안 다 먹어서 지금 솔직히 여한이 없고요. 제 남자친구가 어떤 사람이냐면요. 떡볶이? 먹고 싶어? 그럼 먹어야지. 먹어야 행복한 거잖아. 약간 이런 사람이거든요. 다이어트해서 불행해? 그럼 하면 안 돼. 떡볶이 먹어서 행복해? 그럼 먹어야지. 이런 사람이에요. 내가 살이 쪄서 예쁘다 못생겼다 이런 게 중요한 사람이 아니야. 행복하려고 사는 거야. 이런 사람이어가지고 제 남자친구 만나고서 그때 총 몇 킬로가 쪘냐면요. 12킬로인가?
멋지죠? 제 인생 최저 몸무게 때 만나서 최고 몸무게를 찍었어요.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실감난다. 그리고 지금 살짝 정상적인 범위에 들어왔걸랑요? 다이어트 하면서 너무 못 먹은 게 많았으니까 보상 심리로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았고 다 먹고 나니까 이제는 약간 더 먹고 싶은 것도 없고요. 예전에는 운동을 막 하잖아요? 그러면 식욕이 엄청 올라가지고 운동을 하면 식욕이 오르는구나. 차라리 운동을 하지 말고 밥 먹는 걸 줄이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지금 제 상태로 운동을 하잖아요? 나를 위해서 내가 열심히 운동했으니까 이게 아깝지 않게 더 건강한 걸 먹자. 이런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별꼴 다 보겠네. 살다 살다. 이것도 몇 주 갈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입 다물게요. 성공하고 다시 까불어 볼게요. 근데 이번엔 진짜 성공해서 제가 다이어트 어떻게 성공했는지, 어떤 건강한 마인드로 성공할 수 있는지, 급진급바 이런 거 말고 나 급진 아니야. 천천히 야무지게 찐이야. 그러니까 빼는 것도 천천히 야무지게 빼볼게요. 그렇게 해서 유익한 영상을 만드는 것까지가 내 목표야. 눈 밑에도 살짝 진한 색상으로 무드를 맞춰줘야겠어. 좋아. 이번에 살 빼면서 저한테 몇 킬로 정도가 제일 예쁜지 제가 한번 봐야겠어요. 이제 무조건적으로 말라야 예쁘다 뭐 그런 피폐한 생각은 하지 않으려고요. 근데 사실 아직까지도 마르고 싶다는 생각은 있는데요. 근육 하나 없이 마르고 그런 몸보다는 솔직히 난 뼈가 두꺼워서 근육 하나 없이 말라도 돼. 아니 뭐 네. 지금 제 자아가 두 개가 공존하는데요. 오늘도 운동 갔다 왔는데 남자친구가 포케 해줘가지고 맛있게 먹었거든요. 피자, 치킨 이런 건 제가 워낙 좋아하진 않아요. 떡볶이는 좋아하는데 희한하게 피자, 치킨은 별로 그렇게 땡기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laughs> 다행인 것 같아. 전 치킨보다 삼계탕이 좋아요. 피자? 피자보다 김치전이 좋습니다. 눈썹을 오늘 얇게 그렸어요. 눈화장을 마무리해볼까? 여기 팔레트 안에 있는 밑에서 네 번째 핑크 코랄 펄을 살짝만 깔아줄게요. 한 듯 안 한 듯. 오늘 찍는 커버 영상은 빠르게 업로드해가지고 이 영상 끝나갈 때쯤 상단에 올려놓겠습니다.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아까 아이라인 그린 부분 진한 섀도우 컬러로 살짝만 블렌딩 해주고 이래야 지속력도 길어지고 더 자연스러워요. 삐뚤삐뚤 그려진 부분이 있으면 그런 부분도 좀 보완되고요. 진짜 오랜만에 아이라인 그렸다, 그쵸? 마스카라 꼼꼼히. 그리고 여러분 진짜 오늘의 주인공이 있어요. 저의 영상의 주인공은 항상 뭐다? 블러셔다. 왜냐면 제가 블러셔를 사랑하니까요. 저번 영상에 사용했던 어바웃톤 블러셔 있죠? 그거 다른 색상으로 가져왔는데요. 웜 톤 색상도 되게 예쁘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코랄 색상이랑 라즈베리 색상. 어머, 색상이 왜 이렇게 나와? 조명 때문인가 보다. 이렇게 보는 게 정확합니다. 보이세요? 이렇게 두 개 가져왔는데요. 먼저 코랄 색상을요. 전체적으로 눈 밑에 슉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제가 요즘 이 블러셔에 빠져가지고 색상별로 다 어떻게든 내 얼굴에 어울리게 사용하려고 아주 발악을 하고 있어요. 코랄을 이렇게 깔면요. 어? 통그로인가? 뭔가 좀 안 어울리는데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라즈베리 색상을 가지고 왔죠. 라즈베리 색상은요, 이 색상이에요. 이거는 조금 더 작은 브러쉬로 눈 밑을 살짝 덮어줄 거예요. 그러면 약간 레드 코랄 느낌이 되거든요. 코랄 느낌이 너무 약한 것 같으면 조금 더 섞어주면 돼. 콧볼에 코랄 블러셔를 살짝 올려줄게요. 쉐딩한 부분에. 하이라이터를 오늘 내 멋대로 써볼 건데 제가 원래 잘 쓰던 거 롬앤 선키스트 베일 되게 무난하게 잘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 먼저 깔아놓고요. 글린트 제품인데요. 보라색이랑 하얀색이랑 이렇게 막 믹스돼 있어요. 보이시죠? 포인트로 살짝만 섞어주려고요. 오늘은 쿨톤과 웜톤의 조화가 중요하니까요. 눈 앞머리에는 이 글린트 하이라이터만 사용해줄 건데요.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눈 앞머리 톡톡 발라주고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대망의 립이에요. 립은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 저한테 어울리는 조금 채도가 있는 색상의 핑크레드 느낌. 입술 안쪽에 그라데이션 하듯이 발라주고요. 이거는 친한 동생이 생일 선물로 줬던 건데 엄청 글로우는 아니고요. 입술에 착색되는 것도 조금 있어가지고 지속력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요. 그러면은 머리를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짠! 여러분 어떤가요? 제가 평소에 입고 싶어도 잘 못 입는 웜톤 느낌이 <laughs> 나는 트위드 반팔 자켓을 입어봤는데요. 사실 한 번도 못 입고 나갔어요. <laughs> 옷을 받고 딱 입어봤는데 좀 얼굴이 너무 칙칙해 보여서 근데 오늘 좀 화사하게 메이크업 했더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입어봤거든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